엘에이 카운티에서 가장 교통 혼잡을 이루는 도로 중 하나인 윌셔 블루버드. 엘에이시는 교통 체증을 감소시키기 위해 이곳에 버스 전용 차선 신설안을 찬성 십이, 반대 일로 통과시켰습니다. 이번에 승인된 버스 전용 차선 프로젝트는 삼천백오십만 달러가 투입돼 이루어지는 대대적인 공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그리고 자동차를 이용하지 않고 교통체증을 완화시키는 그런 의도를 갖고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버스 전용 차선이 들어서는 구간은 웨스트우드 센티넬라 애비뉴부터 다운타운 사우스파크 뷰 스트릿까지 칠 점 칠 마일의 윌셔길입니다. 한인타운도 포함됩니다. 환경보호단체에서도 윌셔 버스 전용 차선이 들어서면 많은 시민들이 대중교통을 이용해 엘에이를 보다 더 친환경으로 만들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We'll never clean up L A's air pollution problems until we have a more sustainable, more efficient public transit system. And we're never gonna get there until we get more people out of their cars and into the bus.
윌셔 버스 차선이 완공되면 오전 일곱 시부터 아홉 시, 그리고 오후 네 시부터 일곱 시까지 윌셔 블루버드 일 차선엔 일반 차량의 진입이 금지됩니다. 오는 이십삼 일 버스 조합에서는 윌셔 버스 전용 차선을 일 마일 더 늘린 팔 점 칠 마일을 구간을 연장하는 안을 결의하게 됩니다. 만약 구간 연장안이 부결되면 칠 점 칠 마일 구간의 윌셔 버스 전용 차선은 오는 이천십삼 년 완공될 예정입니다. la18primenews 이삼현입니다.